전북에 거주하고 있는 72년생 가정적인 공무원 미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남성은요, 착하고 성실하고 수수한 전라도 거주 여성을 만나길 원하는데요. 재혼인 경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에서 유연하고 열린 마음으로 만남을 갖고 있는 결혼 준비 잘 된 50대 싱글 남성을 소개합니다. 저희 최희정 매니저가 추천하는 회원이고요. 72년생 미혼입니다. 호남권의 4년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 공무원으로 재직 중입니다. 2남 2녀 중에 셋째고요. 키는 174cm입니다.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공무원 남성입니다. 근속이 길어 연봉도 꽤 되는 분이고요. 또 알뜰하고 검소해서 재산도 잘 모아두었고 자가도 마련했습니다. 다만 나이가 50대에 접어들어 결혼이 늦어졌는데요. 적극적인 성격이 아니고 주변 소개도 많지 않았고 그렇다고 동호회 같은 데서 인연을 찾아보겠다는 생각도 안 해봤다고 합니다. 아버님도 공무원으로 퇴직하셨고 부모님은 평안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사남매로 형제가 좀 많은 편인데요. 중간에 끼어 있어서 양보하고 배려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엄격하신 아버지 밑에서 자라다 보니 상대를 대할 때 함부로 하거나 예의 없이 행동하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전형적인 공무원 스타일의 모범생 같은 그런 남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유머러스하고 돋보이는 그런 부분은 없지만 결혼 상대자로 무난하고 가정적이고 이상적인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취미는 영화 보는 걸 좋아하는데요. 영화관에 가면 거의 다 커플이어서 이제는 좋은 분과 함께 가고 싶다는 그런 소소한 행복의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분입니다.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요, 착하고 성실하고 마음이 따뜻한 분, 그리고 전라도에 거주하는 분을 만나고 싶어 하고요. 직업, 학력, 종교 등은 크게 상관이 없고 종교는 강요만 하지 않으면 된다고 합니다. 화려하지 않고 수수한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여성상이 까다롭지 않고요. 외모도 안 보고 건강하면 된다고 합니다. 살림만 해도 좋고 아이가 있는 분도 본인이 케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유연하고 열린 마음으로 만남을 갖고 있는 분인데요. 안정적인 생활, 가정적인 배우자를 원하는 여성분들은 이분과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은 저희 최희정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증명할 수 있는 회사가 믿을 만한 회사입니다. 커플닷넷은 30여 년의 경험, 7개의 매칭 특허, 5만 쌍의 결혼 교제 커플이 최고의 결혼정보회사임을 증명합니다. 커플닷넷에서 좋은 인연 만나보시기 바랍니다.